우리 시바견이 서프라이즈 해줬어, 나한테. 님 케이크 개봉합니다. <laughs> 아야, 이렇게 생겼구나. 오, 쌤 완전 깜짝 놀랐어.
왜요? 저 올 줄 몰랐어요?
어? 당연히 올 줄 몰랐지. 자, 이제 들어갑시다. 자, 쉬라즈가 아니고 슈라즈케이크. 뾰뿅. 뿅. 이거 흡사 우리 다이어트 사료 먹은 우리 강아지 똥 같아.
뭐야?
<laughs> 아, 이거 떡이야?
이거 막 이게 떡?
이거 오늘 영상을 올려야겠다.
나쁜 맛이 나.
전화로 얘기해. 먹자.
보고 있는 거 아니야?
전화 안 받는 거 아니야? 어?
어디슈?
받는데?
저 지금 이제 나와요.
너 방 아까까지 나온대 이거 그래서.
준비 중.
내가 너 케이크 사다 놨어. 빨리 와.
아, 진짜요? <laughs> 네, 그럴게요.
좋겠다.
좋겠다.
너 목소리 녹화되고 있다.
언니 앙큼해요. 너무 앙큼해요.
아, 서울로 나오는 거네.
네, 갈게요.
아, 알겠어요.
근데 너 보고 가려고 빨리 와줘.
네, 금방 갈게요.
그래, 그래요.